자, 첫 번째 우리 공개과제 한번 같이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내용이 이제 터치 패널 작화죠. 그래서 터치 패널 작화는 여기 있는 대로 그냥 똑같이 우선 그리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프로젝트부터 먼저 하나 생성을 시킬게요. 우리 GOT 2000에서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게 27땡땡S 800에 600 모델이라고 했었죠. 그죠? 자, 나머지는 뭐 그대로 다 놓고 바로바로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미츠비시에서 IQR이 아니고 Q 시리즈, 우리가 사용하는 CPU Q 시리즈. 그 다음에 사용하는 통신도 422 485가 아니고 이더넷이죠. 자, 요거 실수하지 말고 꼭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은 PLC와 HMI 간의 연결입니다. 그게 기본적으로 이제 이더넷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더넷을 선택을 하는 거죠. 자, 뭐 기본적인 통신 확인하고 기본 설정, IP 설정인데 요거는 이제 현장마다 다르니까 거기에 맞게끔 IP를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기본 프로젝트 하나를 생성을 시켜줍니다. 자, 생성시키고 우리가 이제 한 화면에다가 이거를 같이 보면서 하기 위해서 조금 사이즈를 줄여 가지고 이렇게 이제 계속 전환을 해 가면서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능한 한 조금 줄이고, 이것도 그냥 auto hide 이 버튼을 누르면 이쪽 창이 이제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화면을 한 화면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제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제일 먼저 뭐 이런 텍스트들, 그죠? 뭐 똑같이 이제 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텍스트 놓고 테스트 동작 똑같이 씁니다. 테스트 동작. 자, 그 다음에 사이즈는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크게, 앞부분이 좀 크게 되어 있고, 뭐 진한 글자 이렇게 하나 딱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하면 바로 이렇게 딱 나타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가능하면 뭐 이걸 카피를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좀 또 다른 사이즈라면 이렇게 해서 그냥 비번호 해가지고 여러분들 비번호 이렇게 이제 쓰는 겁니다. 번호를 쓰고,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지금 이제 네모 박스가 있고, 자, 잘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빨리 하는 방법은 우선은 제일 앞에 나와야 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 버튼이죠. 얘네들은 전진 후진 버튼인데 그 뒤에 테두리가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테두리들을 제일 뒤에 있는 거기 때문에 먼저 뭐 한번 해보는 겁니다. 테두리 해가지고 여기다가 테두리 하나 쳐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지금 보면 모서리가 이제 라운드가 돼 있죠. 그죠? 모서리 라운드이기 때문에 rounded라고 하는 걸 해주고 라운드를 뭐 한 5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은 라운드가 되는데 5 값이 좀 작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5가 아니라 한 20 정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양처럼 이렇게 충분히 큰 라운드가 만들어졌죠. 자, 여기에다가 우리 글자를 컨트롤 카피 컨트롤 V 해가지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올리는 겁니다. 자, 얘를 지금 공급 실린더라고 되어 있어요. 공급 실린더라고 되어 있고, 지금 보면 이제 사이즈가 조금 작으니까 한 20 정도 해주고, 자, 이대로 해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얘를, 자, 지금 Alt 키 누르고 제가 이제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면 얘가 이제 격자대로 크게 크게 움직이고, Alt 키를 누르고 하면은 이제 조그맣게 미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자, 라인 위에 이제 올라와 있는데 이 뒷 배경이 투명하다 보니까 라인이 그대로 보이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요 실린더라고 하는 이 글자의 배경색을 백그라운드 컬러를 검정으로 가는 겁니다. 검정으로. 자, 요놈 백그라운드 컬러를 넣어서 검정으로 여기 앞에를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뒤에가 검정으로 이렇게 가려졌죠. 그죠? 그럼 똑같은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여기에 버튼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비트 스위치 두 개가 들어가는데 하나는 전진이고 하나는 후진이죠. 그래서 하나는 일단은 우리 어드레스는 넣지 말고 텍스트만 넣어 보도록 할게요. 얘는 전진. 글자는 조금 뭐 두껍게 이렇게 하죠. 하고 글자 크기 한 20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잡아서 컨트롤 키 누르고 그냥 드래그, 컨트롤 눌러서 드래그. 그러니까 컨트롤 카피, 컨트롤 V를 하셔도 되는데 우리 지금 쓰는 게 파워포인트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누르고 그냥 드래그 하면은 바로 카피가 돼요. 자, 텍스트만 먼저 이거는 후진으로 이렇게 이제 바꿨습니다. 자, 어드레스는 나중에 우리가 이제 실제로 PLC 프로그램 하면서 그렇게 이제 하는 걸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패턴으로 이렇게 또 있죠. 그러면 이거 전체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전체를 컨트롤 눌러서 카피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이제 비슷한 패턴이 만들어졌죠. 위치만 좀 이렇게 잘 보시고 위치만 같은 위치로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뭐라고? 가공 모터라고. 가공 모터.
그 다음에 이거는 버튼이죠. 네모난 거 요건 지금 버튼입니다. 3초 동작이라고 이렇게 씁니다. 3초 동작. 3초 동작. 자, 뭐 띄어쓰기도 가능하면 뭐 맞춰주는 게 좋겠죠. 그죠? 이제 어떤 심사위원에 따라서는 뭐 이제 그런 사소한 부분들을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능하면 맞춰주는 게 좋죠. 물론 뭐 약간의 감점이 있을 수는 있는데 뭐 이왕이면 정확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버튼이 아니고 이제 램프죠. 동작 램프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놈 동작 램프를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에 동작 램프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텍스트가 동작 램프. 사이즈 그냥 뭐 한 20 정도, 아, 20은 이렇게 크네요. 그죠? 그대로 그냥 뭐 16으로 하든지, 예, 이렇게만 하면 되겠네요. 동작 램프. 자, 이것도 보시면 한 텍스트로 쓰려고 하니까 이렇게 동작 램프로 나눠주는 게 좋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제 조그 운전이 있죠. 마찬가지로 얘를 쭉 밑으로 그냥 카피해 가지고 카피해서 모양만 바꿔주는 겁니다. 우리가 얘를 아래쪽으로 조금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바꿔주고, 얘를 이런 형식으로 바꿔주고, 버튼을 아래쪽에다 놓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놓고 얘를 조그 운전, 조그 운전. 그 다음에 이놈은 상승, 밑에는 하강 이렇게 바꾸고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패턴으로 뭐 어떤 걸 해도 상관없습니다. 컨트롤 누르고 쭉 하나를 가지고 와서 램프는 필요 없으니까 하나 지우고, 얘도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이거 지금 숫자를 나타내는 거죠. 그죠? 숫자. 그러니까 숫자를 나타내는 우리 numerical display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쭉 드래그를 해주는 거죠. 자, 자릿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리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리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요놈의 제목은 조그 속도 표시.
jog 속도 표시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에 보면은 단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단위. 그래서 뭐 이거를 이런 경우는 뭐 누가 봐도 사실 어떤 숫자가 있고 그 뒤에다가 그냥 단위라고 쓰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그 단위 있죠. 자, 그거는 이걸 하나 텍스트를 하나 카피를 해가지고 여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위는 속도는 보통 밀리미터 per minute이라고 하는 단위를 이제 쓰게 되거든요. 밀리미터 per minute 이런 단위를 쓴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숫자도 이렇게 더블 클릭해 보면, 자, 지금은 이제 signed decimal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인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기호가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 속도 표시할 때 역방향 속도, 아, 그렇죠. 역방향 속도면은 마이너스로 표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죠? 아, 자, 마이너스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이대로 놔두시고 6짜리, 자, 사이즈만 조금 이렇게 이제 조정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요거를 그대로 다시 또 카피해 가지고 아래에다가 하나 놓고 이번에는 현재 위치 표시네요. 현재 위치 표시 똑같이 숫자 놓고 단위는 우리 밀리미터 단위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죠? 밀리미터 단위로 오케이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점 복귀 버튼 하나, 그죠? 자, 이거를 하나를 카피를 해서 여기에는 원점 복귀, 그 다음에 이걸 또 카피해서, 자, 일단 얘는 텍스트가 원점 복귀, 자, 원점 복귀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얘는 텍스트 장비 시운전 화면 전환, 사이즈는 조금 크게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첫 번째 화면이 다 됐죠. 그죠? 첫 번째 화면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바로 두 번째 화면까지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하기 전에 우리 저장을 먼저 하나씩 합시다. 저장. 그래서 공개 문제 1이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젝트 가서 자, 여기에 화면 있죠. 스크린에 가서 New를 클릭을 합니다. 그죠? 베이스 스크린 우리 하나 더 추가를 하는 거죠. New 하면은 이제 2번 화면이고 OK 하는 겁니다. 자, 됐어요. 2번 화면이 이제 떴습니다. 앞에 1번 화면 있고 여기 2번 화면 있죠. 자, 2번 화면도 앞에서 했던 거하고 비슷한 것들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거를 전체를 컨트롤 A 해서 컨트롤 카피, 그 다음에 컨트롤 V. 자, 왜 컨트롤 카피, 컨트롤 V를 했냐면 비슷한 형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자, 비번호 들어가고 앞에 이제 이름 들어가죠. 여기는 장비 시운전 이렇게 쓰는 거죠. 장비 시운전. 비슷한 형식이니까 그냥 고쳐 쓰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쭉 버튼들이 그냥 일렬로 쭉 있죠. 자, 그러면 얘네들 필요 없는 것들은 이제 지우고, 필요 없는 거는 그냥 다 지워버리고, 버튼 4개. 자, 얘네들 사이즈만 조금 조정해 가지고 요 버튼 쭉 카피. 자, 첫 번째는 단속 동작, 두 번째 연속 동작, 세 번째 <clears throat> 종료, 그리고 일시정지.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여기 밑에 테스트 동작 화면 전환 이거죠. 테스트 동작 화면 전환입니다. 그렇죠? 사실 이제 이거는 우리가 여기서 바로 해도 되겠죠, 작업을. 자, 스크린 스위칭입니다. 스크린 스위칭. 그러니까 화면 전환이죠. 얘는 스크린 1번으로 가겠다. 오케이. 그래서 얘를 누르면 1번으로 가는 겁니다. 이쪽으로, 그죠? 자, 그러면 이제 1번 화면에서 얘를 눌렀을 때는 2번으로 가야 되죠. 얘는 스크린 스위칭 2번입니다. 2번. 오케이. 자, 얘를 누르면 이쪽으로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이제 버튼이 아니고 여기는 램프가 필요하네요. 이걸 지우고 여기는 운전 램프. 자, 운전 램프가 필요하고요. 이 램프를 하나, 두 개, 하나는 연속 동작이라고 해주시고 하나는 서보 동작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개 같이 잡고 두 개를 같이 Shift 눌러서 같이 잡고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좀 센터 위치로 이렇게 Alt 키 누른 상태에서 Alt 키 누르시고 화살표 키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너무 아래에 있다 그러면 조금 위쪽으로 옮겨주시고, 자, 원점 복귀 이놈은 필요 없죠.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지워버리고 delete 지워버리고, 이제 하나의 박스에다가 지금 두 가지를 같이 표현을 해야 되니까, 자, 위치는 대략 여기쯤이네요. 그죠? 대략 여기쯤에다 이렇게 옮겨 주시고, 비슷하게 이제 위치는 비슷하게 맞춰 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뭐 어색하지 않게 적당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맞춰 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요 놈은 필요 없고, 일단은 이렇게 숫자 표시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텍스트, 그죠? 그냥 텍스트로 금속 수량 <clears throat> 20에 진하게, 그 다음에 쭉 내려서 비금속 수량. 자, 됐습니다. 뭐 이제 이렇게 하면 우리가 지금 이제 화면 작성하는 거는 다 끝났습니다. 일단은 1번 화면은 이렇게 됐고, 2번 화면은 장비 시운전 화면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1번 화면에서 이제 지금 위치가 조금 센터가 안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 동작과 장비 시운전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화면을 우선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